안녕하세요, 이상한 선생님입니다. 이번 주말에는 크로스핏 자격증 시험 보러 가야 돼가지고 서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만에 서울행인지 모르겠네요. 거의 한 1년 만인 것 같은데 지하철이나 잘 탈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laughs> 챙겼고요. 영양제 필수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영양제 꼭 챙겨 먹고, 영양제만 1년에 그래도 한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공부하는 교재고요. 기차 나중에 탔을 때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옷이랑 가방 한 보따리 사들고 오늘은 자가용 안 끌고 서울이니까 기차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머리 잘라가지고 약간 빙구같이 생겼죠? <laughs> 아하하. 아까 낮에 잠깐 도서관 가서 공부 좀 하다가 주차를 도서관에 한 걸 깜빡하고 집에 다녀왔어요. 진짜 멍청하지 않습니까? <laughs> 주차를 여기다 한지를 어떻게 까먹을 수가 있지 진짜. <laughs> 진짜 멍청하다 진짜. 제가 기차를 진짜 한 몇 년 만에 탔지 진짜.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좀 설레네요. <laughs> 설레는 거 좀 남들한테 티나면 좀 부끄러운데 되게 마음은 설레는데 겉으로는 무덤덤한 척 하고 있어요. <laughs> 수업은 토요일, 일요일인데 하루 일찍 가야 될 것 같아서 금요일날 저녁에 출발하고요. 아침에 수업이 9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천안에서 출발해서 서울 거기에 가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시간이 안 나가지고 그냥 전날에 일찍 가고 친구 집에서 하루 자고 수업 듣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인데 먼저 출발하는 거고요. 이따가 이제 친구 만나서 친구 집 가서 자고 토요일날 일찍 일어나서 수업 들으러 가겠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게 얼마 만에 기차야. 어우 신기해. 어우 신기해. 브이로그다.
6시 반이고요. 빨리 준비해서 나가보겠습니다. 현재 몸 상태입니다. <laughs> 거의 덩어리네요, 덩어리. 아침에 친구 집에 식사하고 밖에 나왔고요. 8시 반까지 도착해야 돼서 한 지금 7시 반? 잠실까지 가야 되는데 잠실은 서울 동쪽 거의 끝인 것 같은데 아닌가? 중간에서 조금 오른쪽인가? 하여튼 여기가 이름이 뭐였지? 아, 이름이 뭐였지? 염창. <laughs> 아, 염창이 염창역인데 염창역에서 잠실까지 가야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너무 추워요. 아, 오늘 크로스핏 수업 하루 종일 듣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크로스핏 그 WOD를 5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진짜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너무 힘들어 진짜. 세상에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진짜 중간에 하다가 뛰쳐나오고 싶었는데 참고 했습니다. 자격증 따는 거 이렇게 쉽지 않다. 진짜 오랜만에 하루 종일 브이로그 한번 촬영해봤고요. 맨날 같은 루틴에 같은 아침 4시 반에 일어나서 5시 반에 운동 가고 같은 루틴 반복하는 영상을 매번 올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진짜 재미없어도 제가 좀 고집해서 그 영상들을 올리는 이유는 솔직히 그 영상을 올리는 게 제 알고리즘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보여드릴 수 있는 게 그래도 조금 믿을만한 놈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게 성실하게 사는 거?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서 <laughs> 그냥 계속 올리는 거예요. 제 유튜브를 통해서 저도 좀 성실하게 더 살고 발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